오늘의 말씀, 찬양 중에 찬양, 시편 백십칠 편. 모든 나라들이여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모든 백성들이여 주를 높이 찬송하십시오. 이는 여러분을 향한 여호와의 사랑이 너무 크고 여호와의 신실하심이 영원히 지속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아멘. 다윗과 골리앗. 사울이 말을 듣지 않자 하나님은 새 왕을 찾으려고 했어요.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들레헴으로 가거라. 그곳에 가면 이새라는 사람을 만나게 될 텐데 이새의 아들을 왕으로 삼을 것이다. 사무엘은 이새를 만났어요. 당신들의 아들들을 만나보고 싶소. 이새의 일곱 아들이 사무엘 앞으로 한 명씩 나왔어요. 사무엘은 마음이 흐뭇했어요. 음, 모두들 키가 크고 잘생겼어. 분명 이들 가운데 한 명이 왕이 되겠지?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겉모습을 보지 말고 마음을 보아라. 그래서 사무엘이 이새에게 말했어요. 혹시 아들이 더 있소? 이새가 대답했어요. 예, 막내 다윗이 있는데 양을 지키고 있어요. 얼마 후 눈이 맑고 아름다운 한 소년이 들어왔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바로 저 아이가 내가 택한 사람이다. 사무엘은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어요. 왕으로 세운다는 뜻이지요. 블레셋 군대가 사울왕의 군대에게 싸움을 걸었어요. 저런저런. 갑자기 한 거인이 블레셋 편에서 성큼 성큼 나왔어요. 그는 골리앗이라는 큰 장수였어요. 너희 중 최고의 장수가 누구냐? 이리 나와서 겨뤄보자.
<laughs> 사울과 이스라엘 군인들은 어쩔 줄을 모르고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어쩌면 좋아. 어떡해. 이새의 세 아들도 사울의 군인이었어요. 막내 다윗은 마침 형들에게 음식을 갖다 주러 가고 있었어요. 싸움터에 온 다윗은 골리앗을 보았어요. 다윗이 사울에게 말했어요. 제가 저 거인과 함께 싸우겠어요. 얘야, 넌 아직 어려. 골리앗과 상대가 안 돼. 그러자 다윗이 말했어요. 저는 하나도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제 편에 계시니깐요. 사울 왕은 다윗에게 자기의 갑옷을 내주었어요. 하지만 너무 크고 무거웠어요. 어우, 갑옷이 무겁고 앞이 보이지 않아요. 다윗은 갑옷을 벗고 근처 시냇가로 갔어요. 돌멩이 다섯 개를 골라 작은 주머니에 넣었지요. 한 손에는 물매를, 다른 한 손에는 막대기를 들고 골리앗을 향해 당당하게 나갔어요. 골리앗은 다윗을 보고 말했어요. <laughs> 쏙 꺼져라 이 꼬마야. <laughs> 그러자 다윗이 말했어요. 난 내 편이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왔다. 다윗은 물매에 돌멩이를 넣고 잽싸게 날려 보냈어요. 슈슈슈슈슈 팅! 딱! 하는 소리가 나더니 골리앗이 땅에 풀썩 쓰러지고 말았어요. 자기들의 영웅이 죽은 걸 본 블레셋 군인들은 모두 도망가자!
뿔뿔이 흩어졌답니다. 끝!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다윗의 편에 계셨기 때문이야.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셔 우리도 용감하게 세상을 이기며 나아가는 너희들이 되기를 축복해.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